한국교회 2050 탄소중립 캠페인 생명의 길 초록 발자국 그린에너지, 하늘에서 주시는 은총으로 만족하게 하소서. 주님, 모든 생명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의 집 지구별은 우리를 두 팔 벌려 품어주는 어머니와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과도한 욕심이 어머니 같은 지구를 훼손하였습니다. 화석 연료를 무제한 연소하여 지구를 온실가스로 덮었습니다. 빙하는 녹아내리고 야생에 살아가던 동물들은 터전을 잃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에너지 탐욕을 멈추어 주소서. 전기만 연결하면 환해지고 따뜻해지고 시원해지고 편안해지는 삶이 당연한 것인 줄, 하늘의 은총인 줄만 알았습니다. 우리에게 절제의 삶을 가르치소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충분한 사랑과 은총을 기억하게 하소서. 햇빛과 바람, 땅의 건강한 에너지로 우리의 삶을 일구게 하소서. 우리의 힘과 평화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